안녕하세요. 철거 및 중고재활용품 폐기물처리 전문업체 서울재활용센타입니다. 폐업 또는 가게정리 등으로 인해 원상복구 철거가 필요하실 경우 당사에 의뢰를 해주시면 인건비 수준의 최대한 낮은 가격으로 성실하고 깔끔하게 철거 작업을 해드립니다. 비교 견적을 내보시는 건 당연하겠지만 그보다 중요한 게 한 가지 있는데요. 바로 폐업 철거 시 철거비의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는 정책자금이 있다는 겁니다. 알아보지 않고 그냥 철거를 진행해버리면 철거비 보조금 지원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철거 작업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당사로 문의를 주셔서 정확한 안내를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철거비 보조금을 지원받기 위해서는 사업자 등록을 먼저 폐기하시면 안 됩니다. 사업자 폐업 신고는 철거 작업이 모두 완료된 뒤에 처리하셔야 합니다. 단, 일부 업종은 제외되므로 당사로 전화를 주시어 문의를 주시면 친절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사의 주요 업무는 각종 내부시설 원상복구 철거 작업과 가정집, 업소 등지의 각종 중고물품 거래, 폐기물 처리 작업입니다. 폐업으로 인한 식당, 호프집, 커피숍, 각종 상가, 상점, 점포 내부시설 원상복구 철거 작업을 도와드리고 있으며 학원이나 사무실 정리 관련 내부 공간 철거 작업과 오래되고 낡은 폐사무집기, 의자, 책상, 파티션, 폐사무가구 등 관련 폐물품들을 폐기 처리해드립니다. 철거 작업에 들어가기 전 재판매가 가능한 중고물건들은 최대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매입을 해드리고 있으며 일부는 무료 수거, 그리고 나머지는 폐기물로 분류하여 폐기 처리를 해드립니다. 음식업소 같은 중고 주방집기가 많은 곳은 사용하던 중고전자전기 제품들 일체를 일괄 견적하여 매입하거나 폐기하거나 해드립니다. 또 거래가 가능한 중고 품목들에 대한 가격은 철거 작업비를 일부 상쇄시킬 수도 있습니다. 고물, 즉 재활용 자원재가 많을 경우 이 또한 고물 가격으로 철거비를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철거 작업이 포함되지 않는 순수 폐기물 처리도 최저 가격으로 폐기 처리를 해드립니다. 식당이나 업소가 아닌 가정집 중고가전제품들 또한 출장 매입하고 있는데요. 다만 일반적인 생활가전의 경우 5년 내외 정도의 중고물건들로 재판매가 가능한 품목이어야 합니다. 중고 시세를 알아보고자 하실 경우 당사로 언제든 전화를 주시면 바로바로 안내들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낡고 오래되어 고장이 났거나 상태가 안 좋아 이제는 바꿔야 할 시기가 된 에어컨이라든가 옥상의 물탱크, 훼손되거나 교체가 필요한 간판을 철거해드리며 여인숙, 여관, 모텔 등 숙박업소의 오래된 낡은 가전, 전기제품, 노후가구 등을 철거 및 폐기 처리해드립니다. 마루바닥이나 천정 철거, 임시철계단, 녹슬어 보기 흉한 대문 철거 해체, 주방 철거 등 간단한 부분 철거 작업도 성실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PC방 폐업 철거 시 중고 컴퓨터 일괄 매입합니다. 중고 피아노를 좋은 가격으로 매입해드립니다. 명품 오디오 포함 명품 가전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매입해드립니다. 사용한 지 얼마 안 된 중고 세탁기나 냉장고, 에어컨 등을 비싼 가격으로 매입해드립니다. 음악학원 철거 시 중고 피아노를 최대한 높은 가격으로 일괄 매입해드립니다.
폐업으로 인한 철거, 이사나 이민, 상당한 상갓집 등의 살림 정리 작업도 신속하고 깔끔하게 분류 작업을 도와드리며 매입 품목과 폐기 품목을 구분지어 간단하게 정리해드립니다. 당사에서는 주간 철거 작업이 용이치 않은 곳에 대해서는 야간 철거 작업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핸드폰 매장이나 작은 점포 같은 간단한 매장 철거는 전화로도 철거 비용 견적을 내드릴 수 있습니다. 생산 공장이나 제품 판매 매장 등의 폐식품, 유통기한 초과 또는 다른 문제 등으로 인해 판매가 불가능한 문제의 폐상품들을 일괄 폐기 처리해드립니다.